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창동보건지소 건강운동관리사 김태규.
도봉구체육회 문정아입니다.
2022년 집콕 생애주기별 운동 동영상 3탄 성장기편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우선 성장기란 성장을 하는 시기를 의미하며 성장기에는 적절한 운동 및 수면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적절한 수면은 어떻게 될까요, 정아쌤?
네, 수면은 밤 10시에서 새벽 2시까지 왕성하게 성장 호르몬이 분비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규칙적으로 밤 10시 이후에는 무조건 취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적절한 운동 10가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자, 이번 동작은 목 스트레칭입니다. 자, 목 스트레칭은 목의 뒤쪽 라인과 승모근을 풀어주는 동작이고요. 자, 순서는 오른쪽, 왼쪽, 위, 아래 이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자, 오른손으로 왼쪽 머리를 잡아주고요. 천천히 오른쪽 방향으로 잡아당겨줍니다. 이때 꽉 잡아당기시면 안 되고요. 천천히 점점 점점 힘을 좀 가하면서 스트레칭을 늘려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유의점은 어깨가 오른쪽 방향으로 올라가지 않게끔 잘 눌러주는 걸 신경을 써주셔야 됩니다. 카운트 한번 세볼게요. 10카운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자, 오른쪽 어깨가 딸려오지 않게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제는 손 마주 보고요. 자, 위쪽으로 올라갑니다. 자, 이때 유의할 점은 어깨가 같이 딸려 올라가지 않게끔 만들어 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자, 천천히 손을 이용해서 머리를 조금씩 들어준다는 느낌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쪽 양손 깍지 끼고요. 이쪽으로 잡은 다음에 천천히 내려줍니다. 마찬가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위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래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 동작은 코브라 자세입니다. 코브라 자세는 복부 및 상체 근육을 풀어주는 스트레칭 운동이고요. 자, 엎드린 자세에서 시작할게요. 자, 엎드려 주시고, 자, 양손을 어깨 너비만큼 짚은 다음에 천천히 일어나는 동작이고요. 이때 호흡은 천천히 길게 자연스럽게 내쉬면 되고요. 약 8에서 10 카운트를 2회에서 3회 정도 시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이때 유의사항은 양쪽 어깨가 올라가지 않게끔 잘 눌러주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